9월 18일 주일 예배 함께 드리겠습니다. 음량 점검 때문에 오늘 줌으로 다시 올릴게요. 우리 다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서밋 기도문이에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함 138 언약 속에서 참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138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게 하옵소서. 성취되는 언약 속에 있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위드의 축복을 가는 곳곳마다 확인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만남이 최고의 응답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어떠한 만남 속에서도 누리고 살리게 하옵소서. 모든 순간이 언약의 여정임을 고백합니다. 모든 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음이 보여지도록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모든 것이 움직여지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어떠한 순간에도 언약 붙잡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237 나라 살릴 지혜와 집중력과 창의력을 주옵소서. 복음 없어 죽어가고 있는 정치, 경제, 문화를 살리는 차세대 선교사로 준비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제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요. 렘넌트 24 그리스도로 사는 영적 서밋, 그리스도로 살리는 파수망대입니다. 이번 한 주간 그리스도로 내가 살고 그리스도로 살리는 파수망대로 현장에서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저 본문이죠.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서론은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렘넌트 때는 단 한 번의 기회, 마지막 기회, 영원한 기회입니다. 렘넌트 때 보고 듣고 느끼고 마음에 담긴 것은 평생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렘넌트 때 한번 충격받은 일, 혹은 렘넌트 때 받은 상처, 평생을 좌우합니다. 그래서요, 서론에서는 근본 치유예요. 먼저요, 내 신분이 바뀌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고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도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셨어요. 나는요, 죄와 저주와 사단의 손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릴 때 어떤 친구가요, 도둑질을 하는 겁니다. 근데요, 이 친구가 한 주에 받는 용돈이 3,000원인데요. 3,000원인데 일주일을 받으면 한 21,000원 정도 되는 돈이 되겠죠. 근데 이 친구는 계속해서 엄마의 지갑 혹은 사촌 동생의 지갑 혹은 다른 곳에서도 도벽을 하는 겁니다. 그 친구가 1대1로 혼자 있을 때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돈을 훔치느냐 물어보니까 나도 모르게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도벽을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어릴 때 이 친구에게 있는 영적인 문제가요, 그리스도로만이 치유할 수 있어요. 아무리 좋은 상담과 혹은 좋은 선생님의 말씀과 혹은 우리 유튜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좋은 메시지들이 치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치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근본 치유입니다. 한 친구는요, 어릴 때 가난이라는 것을 상처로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 가난이라는 그 상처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른이 돼도 돈에 묶이는 거죠. 근데요, 어떤 친구는 이 가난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빛의 경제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가난의 세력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게 하옵소서. 그 기도한 렘넌트는요, 가난하지 않고 복음 경제, 빛의 경제 응답을 누리며 그 가난이 오히려 발판이 되었습니다. 영적인 암은요, 바로 상처입니다. 상처는 눈에 보이지 않게 파고들어서 우리를 계속 계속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선생님들은 우리 렘넌트들을 영적으로 관찰하시고, 아, 너 왜 그랬어? 너 왜 그렇니? 혹은 그럴 수밖에 없니? 왜 공부를 못하니? 혹은 왜 너는 잘 못하니라는 말보다는요, 그 아이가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죠. 그 부분들을 영적으로 관찰하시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번에 먼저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이 사실 붙잡을 때 우리의 근본이 치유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만나야지만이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예요. 전학을 가면 친구 관계 문제가 해결됩니까? 내가 친구 관계, 특히 초등학교 때는 친구 관계 문제 때문에 렘넌트들이 죽고 싶다라는 얘기까지 합니다. 혹시 내가 학교에서 왕따 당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가지고 있어요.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심지어 어떤 아이들은 돈으로도 사귀입니다. 그리고요, 잘해줍니다. 노력합니다. 하지만은 그걸로는 해결될 수가 없어요. 전학 간다고요? 해결될 수가 없어요. 또 다른 문제들이 있는데요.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요. 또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그 문제의 주인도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달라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시간 내가 안 되는 그 문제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 친구 관계 문제에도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달라고 그리스도는요, 모든 문제 해결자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문제까지도 완전히 해결하셨어요. 그리스도 붙잡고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할 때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게 해달라고. 혹시 우리 렘넌트 공부가 잘 안 되는 렘넌트들 있나요? 그리스도께서 이 공부에도 주인 되어주세요. 혹시 가정에 말 못하는 문제가 있는 렘넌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흔히 우리 학교를 가거나 또 어린이집을 가거나 아이들이 사회생활을 하죠. 친구들을 만나고 선생님들을 만나는 그 사회생활을 하는데, 사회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미 세상을 나갈 때 포장을 하고 나갑니다. 예쁜 모양으로 혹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포장을 해서 나가요. 그 포장해서 나가는 그 현장에 렘넌트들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포장은 했는데 속은 상처와 문제 가운데 있어요. 겉으로 보이긴 아주 이쁘고 멋있는데 속은 상처와 문제 가운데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어달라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지금 무서운 꿈 꾸고 두려운 문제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부모님들 부부싸움 또 가정의 폭력 있을 수 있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달라고 우리 렘넌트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로는 불안하고 두렵고 그리고 걱정되고 낙심될 때 있겠죠. 근데 그 배후에는 누가 역사하냐면 사단이 역사합니다. 내가 도둑질을 하고 내가 불신앙을 하고 그럴 수 있겠죠. 근데 배후에는 반드시 사단이 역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붙잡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으면 안 돼요. 이 사단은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특기가 거짓말입니다. 속이는 자입니다. 두렵게 불안하게 만드는 존재예요. 근데요, 이 배후에 사탄이 있다는 사실, 영적인 사실을 보지 않으면요, 뭔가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뭔가 내가 실수했기 때문에 라고 자책하거나 그 생각에 빠지게 돼요. 꼬리에 꼬리에 물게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배후에 사탄이 있는데 이 사탄을 꺾으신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두렵고 불안하게 만드는 사단을 떠나갈지어다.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권세를 주셨어요. 힘을 주셨어요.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돼요. 기도하면, 권세를 사용하면 사탄이 떠나갑니다. 내 노력으로, 우리 부모님의 열심으로, 부모님의 관심으로 아이들 잘 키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우리 가정에 가난을 통해 속이는 사단의 세력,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단의 세력, 그리고 우리 배후에 우리 렘넌트들을 공격하는 사단의 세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 기도 하시길 바랍니다. 이 근본 치유는요, 초등부 시절 때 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이 시기에 정말 근본 치유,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고 그리스도면 된다라는 이 사실에 증인들로 세워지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본론이에요. 본론은요, 1번입니다. 지금 그리스도로 나를 살려야 합니다. 지금 그리스도로 나를 살리고요. 2번은요, 오늘 그리스도로 현장을 살리고요. 결론은 매일 그리스도를 붙잡아요. 그래서 키는요, 지금, 오늘, 매일이에요. 지금 그리스도로 나를 살리는데요. 복음은 나를 살리는 겁니다. 복음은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은요, 나를 살리는 거예요. 세상의 그 어떤 좋은 것으로도 나를 살릴 수가 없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절대로 세상에 보여지는 그 것들로 매력적이게 보이는 그 문화와 세상의 그 지식들로는 나의 영혼을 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1번 복음은 죄와 저주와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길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되시는 그리스도만이 사탄을 완전히 결박하는 길 되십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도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끝내셨다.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그리스도만이 나를 살릴 수 있어요. 그리스도면 되는데 현장에서 친구들 만났는데요. 이 엄마가요, 이 친구가 다락방에 와서 복음을 듣는데 이 엄마가 못 가게 하는 겁니다. 이 친구는 그리스도를 들으면 살아요. 매일 집에 들어가면 TV 앞에 귀신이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했더니 그 귀신이 안 보여요. 근데 이 엄마는 그리스도를 몰라요. 근데 그리스도를 들으러 가는 그 다락방을 못 가게 하는 겁니다. 엄마가. 그리스도 들으면 살아요. 다른 어떤 좋은 메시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면 아주 좋은 말씀, 강연, 또 인문학 강의, 심지어는 1,000만 원씩 돈을 줘서라도 강의를 들어요. 근데 그걸로는 나를 살릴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릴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1장 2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은 이름입니다. name, 이름이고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하나님 떠난 그 원죄에서 구원할 자. 그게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고요. 그리스도는 하신 일입니다. 직분이고 포지션이라 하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 참 제사장으로 죄에서 해방받는 길, 참 왕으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결박시키는 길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지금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어주세요. 여자의 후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요. 세 번째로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내 안에요. 그래서 오늘 그림에 보면은요. 첫 번째로 성삼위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세요. 성삼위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요. 구원으로 역사하시고요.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트리니티, 성삼위 하나님이죠. 그 다음에요. 삼생명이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두셨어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성령이 나와 함께하는 신분이에요. 하나님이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내가 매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이 언제냐? 예배 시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이 기도 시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이 언제냐? 내가 복음성경 쓸 때. 그래서 그 축복이 에덴의 축복으로 학교와 우리 렘넌트 가는 학교와 또 집과 또 현장에 그 에덴의 축복, 하나님의 나라가 참된 평안이 임해요. 그러면 나에게 주신 축복이 삼생명이면요, 내가 이 삼생명의 축복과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심 누리고 있으면요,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나와 연결된 모든 곳에 하나님 보좌의 축복으로 시 공간을 초월해서 나는 여기서 아침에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내가 갈 학교 현장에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만나야 될 만남 속에 역사하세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237 현장에 빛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모든 가는 곳이 전무후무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나와 교회와 내 공부에 하나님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경쟁할 수 없는 비밀을 나에게 그 축복을 주세요. 그래서 기억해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영역으로 영적인 힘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다니엘에게 주셨던 지혜를 나에게 주셔서 237 나라 살릴 만큼 지혜와 집중력과 창의력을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나에게 빛의 경제 응답 주셔서 전도와 선교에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만남의 축복 주셔서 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 축복된 만남을 누리게 하옵소서. 만남의 축복이 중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공부 잘하고 성적 잘 받는 것도 중요해요. 100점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앞으로 가야 될 길에 있어서 인포메이션, 정보를 얻는 것, 그거는 사람을 통해서 얻을 수 있겠죠. 하나님이 그 만남을 주십니다. 어떤 렘넌트가 항상 말씀의 흐름을 타고 있어요. 핵심 말씀, 전도학 말씀을 늘 타고 가는 렘넌트가 있습니다. 늘 정리하고요. 늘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앞으로 요리사가 되고 싶은데 하나님 어떻게 인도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핵심 산업선교 말씀을 통해서 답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하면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셰프에게 편지를 썼는데 그 셰프가 이 렘넌트를 만나게 됩니다. 그게 뭐냐? 만남의 축복이에요. 어떤 만남을 하나님 주시느냐? 참 지도자, 참 선생님, 참 친구와의 만남의 축복 받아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영역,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영적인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만남의 축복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구삼의 기도를 늘 내가 있는 곳에서 누립니다. 두 번째, 지금 그리스도로 나를 살리고 오늘 그리스도로 현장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아침마다 상구상 기도를 하고요. 전도사님이 지난 몇 주 동안 그 병원에 있는 가운데도 어떤 렘넌트가 전도사님을 두고 상구상 기도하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지금 이 시간 전도사님에게 상구삼의 응답으로 그걸 기도를 해줬어요, 렘넌트가. 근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나를 축복합니다. 창조의 빛, 영광의 빛, 보좌의 축복으로 나에게 하나님 역사해달라. 성삼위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게 역사해달라고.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영혼을 축복합니다. 어릴 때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한 아이들이 있어요. 부모의 사랑이든 뭐 외부의 사랑이든 받지 못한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정상적인 사회생활 할 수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이 뭐냐? 나를 축복하는, 내가 나를 축복할 수 있어요. 내가 나를 비난할 수도 있겠죠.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나는 왜 잘 안 될까? 혹은 나는 왜 나는 소중하지 않아. 그래서 어떤 아이는 자기 몸에 계속 상처를 내는 겁니다. 자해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친구는 정상적인 생활 할 수 없는 거죠. 근데 계속 나를 아침마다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고, 나는 237 나라 살릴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다른 어떤 사람이 나를 뭐라 할 수 없고, 하나님 지금도 나에게 역사하고 있어. 그래서 아침에는 나를 살리고 축복하는 기도를 하고, 낮에는 뭐냐면 사람들 만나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 오늘 초등부에, 혹은 오늘 전도사님을, 혹은 오늘 선생님을, 혹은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느냐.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에 하나님의 의미를 두는 것이 낮입니다. 낮. 그래서 공부도 숙제도 영어도 그냥 렘넌트들이 숙제니까 하고, 엄마가 하라니까 하고, 학원 가야 되니까 가고, 그게 아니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는 이 공부가 2, 3, 7을 살리는 공부. 하나님, 오늘 내가 만나는 이 친구와의 만남이 이제 복음 전도하는 만남 되게 하시고, 오늘 내가 일어난 이 아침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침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모든 것에 의미를 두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심경진 선생님 만납니다. 신경진 선생님 축복해 주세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선생님 축복해 주세요. 신경진 선생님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해주세요. 이 선생님 통해서 2, 3, 7 나라 살리게 해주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요, 밤에는 메시지를 정리하는 시간 가집니다. 우리 초등부 주보에도 복음성구 나갑니다. 복음성구 안에 또 뭐 메시지 정리할 수 있는 칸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밤에는 메시지 기도 수첩, 또 강단의 말씀, 또 엄마와 포럼하면서 선생님과 또 전화로 다락방 하면서 밤에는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결론이에요. 매일 그리스도 붙잡아야 돼요. 매일. 우리는 순간순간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그리스도를 붙잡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마태복음 12장 28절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 이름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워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역사하는 사단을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나를 축복하고 내가 가는 현장을 축복하고 공부를 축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Remnant time으로요. 이번 한 주간도 복음 성구 매일 쓰는 축복 누리시고요. 기도 수첩과 또 기도 수첩을 듣고 읽는 시간들을 반드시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Remnant 다락방은 월요일 날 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9시에 Remnant 교사 다락방을 이번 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초등신학원은 지난주 토요일 날 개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초등신학원은 영적인 훈련을 하는 장소입니다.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금토일 시대를 열어라 하셨는데 그 중에 토요일 날 지금 대구 지역에 150명이나 되는 우리 Remnant들 모여서 지금 같이 신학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학원을 두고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로 먼저 나를 살리고 그리스도로 현장을 살리는 파수망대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복음으로 나의 숨은 문제를 치유받고 근본 치유가 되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매일 그리스도로 영적 싸움을 싸우는 5분의 서밋 타임을 통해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